여러분의 눈은 얼마나 다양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? 오늘 테스트를 통해 여러분의 시력이 어느 동물과 비슷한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마지막 12단계에 있는 숫자를 읽는다면 상위 0.01%의 타조의 시력을 능가하는 수준이라 할 수 있는데요. 그럼 시력 테스트 시작합니다. 1단계 두더지 수준의 시력 단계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를 말해주세요. 정답은 1, 2, 3입니다. 2단계 초음파 시력을 가진 박쥐 수준입니다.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? 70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습니다. 정답은 2022입니다. 3단계 적외선 시력을 가진 뱀의 수준입니다. 어떤 숫자가 보이시나요? 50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습니다. 정답은 572입니다. 4단계 적록색맹을 가진 강아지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는 무엇인가요? 정답은 380입니다. 5단계 동체 시력이 좋은 고양이 수준입니다. 아래에 움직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? 상위 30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정답은 951입니다. 6단계 평균 시력이 3.0이라는 몽골분들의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645입니다. 7단계 동물들 중에 가시거리 최상급이라는 하이에나 수준입니다. 아래 움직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? 상위 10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정답은 314입니다. 8단계 사람 시력의 2배 이상이라는 기린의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를 말해주세요. 상위 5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습니다. 정답은 275입니다. 9단계 평균 시력 5.0의 갈매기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는 무엇일까요? 상위 3%가 이 숫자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
정답은 903입니다. 10단계 시력 9.0으로 사람들 중에 가장 시력이 좋다는 태국 모겐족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를 말해주세요. 정답은 737입니다. 11단계 동체 평균 시력 9.0의 매 수준입니다. 상위 0.1%만 이 숫자가 보인다고 하는데요. 아래 보이는 숫자를 말해보세요. 정답은 031입니다. 12단계는 동물계 최강인 평균 시력 25.0의 타조 수준입니다. 아래 보이는 숫자를 말해주세요. 상위 0.01%만 이 숫자가 보인다고 하네요. 정답은 815입니다. 키가 크고 하늘을 나는 동물들이 시력이 좋은 이유는 멀리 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도 가끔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먼 하늘을 자주 쳐다보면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여러분은 몇 단계 어느 동물까지 통과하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퀴즈코리아의 다른 재미있는 테스트에서도 여러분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많이 알 수 있으니 꼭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